진짜 리얼.
체력밖에 없나?
체력밖에 없어. 이거, 이거 한 마리, 바델 한 마리 죽이고 갔어야 돼, 애초에. 다시 녹화를 시작하고, 저 이, 이번엔 진짜 찍습니다. 갑시다. 우리 현무, 현던, 다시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득. 아, 이거, 이거 생각을 안 했네, 내가. 그러고 보니까 아까. 거기서 마대 한 마리 죽이면 만 오천 데미지에 그냥 일반. 그러니까 만 오천 데미지 받고 내가 회복 한번 쓰단 바로 극딜. 고르면 되겠지, 이제 딱. 딱 대가리 속에 그걸 넣었어야 했는데. 이번엔 무조건 잡을게, 내가. 진짜 팩트야, 이거. 나 안 잡으면 나가 뒤질게, 그냥 여기서. 오늘 안 되면 내일 안 돼. 내일까지는 할게요. 내일까지도 안 되면 씨발 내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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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도 합니다. 이 이벤트는 진짜. 이게 솔로 안 되는데, 주로 하는 거라, 제가. 프리님 어서 오시고요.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형님도 오라고 할까?
이 짓거리는 절대 하지 마세요. 혼자서 깰래요. 이거 솔로 메시까지 되거든? 메시 체력까지 되죠. 만 육천 데미지였으니까. 와, 딱 천 남냐, 이거? 와, 존나 애매한 게 남는다, 남는 것도 이거. 존나 열심히 빨아야겠다, 포션이나. 하... 포션 두 개, 이거 포션 낭비 존나 심하다. 그리고 프리님, 프리님도 솔런던 해보셨나요? 아, 못, 아, 못하셨구나. 제가 오늘 한번 미션으로 해보겠습니다, 진짜. 나 오늘 이것도 안 돼요. 초심 일키로 내가 머리 또 깎는다, 야. 바리깍, 바리깍 들고 온다, 나 진짜.
바리깡 들고.
나 오랜만에요. 나 미용실 이 앞이거든요? 이 앞에서 머리 깎습니다. 또 오랜만에 또 초심 잃지 않게 또. 나 머리 깎기 진짜 싫어, 레알. 아, 이거 영피만 만들고 싶다, 진짜. 근데 현, 현무는 진짜. 현무에서 좀 딸리긴 딸리는데, 메시에서 안 딸리고, 딜이. 여기서 하나 더 들어와요, 다음에 템포. 아, 존나 아프구만, 이 메시가. 메시 메시 하구만.
근데 소련은 진짜 느려, 이거. 깨는 게. 야, 초대기라 해도 이거 너무 느리다. 이거 좀 빨리 감기 해가지고 빠르게 보기가 삼십 분 걸려요. 삼십 분 진짜 정확히. 아까도 삼십 몇 분 걸려 한 거의 한 십 분? 손가락 거의 잡아먹고 나 시간 진짜 많이 잡아먹었어 이걸로만. 아까 한 판 해봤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매실까지 쉽더라고요. 그냥 이거 풀 스펙만 맞춰도 되는 부분 진짜. 피만 계속 빨면 되니까 이거 이런 거 이런 거나 뭐 이런 데코 이런 것만 빨면 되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아, 디마 요새 너무 안 해가지고 제가 요새 진짜 요새 게임을 진짜 하다 말고 하다 말고 이래가지고 내가 요새 이거 녹화로 찍고 이제 하려 그런 거니까요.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해요. 뭐. 음, 좆됐네. 회복 하나 빨고 갑시다. 이거 만약에 회복이라 이거, 이거 없으면 보호 없으면 좆대 걸려서 진짜. 아, 이따가 마지막에 보호를 써야겠구나. 그러고 보니까 하는 말인데. 아, 그러고 보니까 또 그게 있었네. 보호가 있었네. 거기서 극딜 넣어도 되겠다. 그럼 마대 구간에서 이런. 그러고 보니 그걸 깜빡했네요, 제가. 나 생각나서 머릿속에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지금 생각났어. 다. 대충 될 것 같아, 이거. 이번에. 이번엔 된다. 이번에는 된다. 진짜 된다. 이게 소련단. 나 그러고 보니 보호였구나. 그거 생각을 못했어요. 진짜. 아까. 이게 딱 매그너가 이거, 그거, 그거 한 마리 잡고 이제 딱 쓰는 부분으로 가자, 이거. 오늘, 오늘 소련단 이거 어쨌든 내가 마스터한다, 오늘 소련단 이거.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내가 몇몇 분들 이거 따준다. 솔로. 슈발, 내, 내가 이번 년 안에 그렇게 해가지고 해준다, 진짜. 아, 또 이제, 소련단 한다고 나 밴 안, 밴 같은 거 안 나가겠지, 진짜? <laughs> 나 소련단 막 버그도 아닌데, 진짜. 초덱인데, 유일하게 그냥. 막 그러진 않겠지, 설마? 음, 나 그럼 울 거다. 나 닉네임 지엠이거든, 진짜 이거? 할 수 없어서 지워봤는데 진짜 되더라. 이게, 이게 건너뛰긴 했는데. 음, 빨리 얘기하고 싶다, 나 오늘.
버프 다 빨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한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이거 도는 거예요. 아, 이거 솔직히 광폭화랑 이런 게 있으면 더 빨리 도는데 이게 아마 딱 맞춤일 거란 말이야. 저 현돈. 하... 현무에서 좀 극딜 넣게 저 저거 할 거예요. 아마 극딜 넣으려고 아마 포션 다 빨고 할 거예요. 아마 저 마지막 때. 순간 아까 이거 생각했다가 이게 안 되길래 내 손가락이 지금. 이번엔 팩토 진짜 됩니다. 가젤님.
왜?
왜?
이거 소련단 자체 내가 생각을 못했거든? 될 것 같아 느낌이 이번에. 어떻게 생각해요?
되면 나도,
되면 나도 껴줘.
껴주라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이거 혼자서 딜 느끼고 개어려운데. 근데 나 이거 맞아.
아, 나도 껴줘.
그렇대요. 음, 카젤님의 인생이 저래요 요새. 내가 오늘 이거 녹화를 찍지만은 정말 잘 된다 그러면 내가 이거 모질라게 옮기고
아, 껴줘!
크리프리일 이님 추천
크리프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껴달라고.
네, 감사합니다. 질방하세요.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나 이거 오늘 진짜 이거 하면 되면은 이거 진짜 시청자 몇몇 분들 제가 진짜 소련을 해드릴게요, 진짜. 이게 만약에 티켓하고 이런 게 어, 이게 뭐냐, 여기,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레벨 어, 몇이냐, 투대가? 투대가. 투대가 여기 레벨, 레벨 몇 부터 들어올 수 있냐?
만렙이어야 된다.
네?
만렙이어야 된다고.
만렙이어야 만렙 아니어도 되지 않냐, 투대가?
만렙이어야 된다고.
이거 칠십, 내가 칠십에서 팔십으로 알거든요, 여기 던전 들어오는 거. 일단 이거 던전 들어올 수 있는 유저분들 내가 다 해준다. 그럼 진짜 팩트다, 이거. 이번 연도에 우리 시청자분들 다 얻으시라고 내가 해준다, 이거 진짜.
어,
공짜로 소련던으로 간다, 나 진짜. <laughs> 팩트 칠이죠?
잠깐만.
잠깐만. 디에스면은 뭐 올려주는 거지?
디에스면 이거 밑에 있는 거 디지솔.
아, 디지솔은 필요가 없는데.
난 디지솔 존나 많이 필요한데. 쓰다가 너무 디지솔 잡아먹어가지고.
디지솔 칩은 필요 없고 군칩이 군 군칩이 필요한데. 야, 여기 디지솔 백 엠에 파는 새끼 있어.
나보고 뭐라 하지 마요.
상자.
저 지금 소련들 하고 있잖아요, 지금. 따라하지 마세요, 시청자분들. 절대 저 따라한다고 해서 뭐 좋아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실 나왔나? 실 안 나오네, 마대실은. 역시 마대까지 클리어하는데 마대 실이 안 나오네요. 중요한 건. <laughs> 이거 두 판 하는데 십 분 날렸다! 십 분 더 날, 더 날렸고 삼십 분 정도 날린 것 같다. 이십 분, 사십 분? 삼, 사십 분 날린 것 같다, 느낌은. 뭔가 모르게, 투대가. 이새끼님 어서오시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하기 한 번씩 또 부탁드릴게요. 유튜브에 이제 개주작, 주작, 개주작이라고 올려있어요. 시청자분들, 우리 거기 유튜브 좀 해주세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이거 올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요. 뭐 요거 끈 다음에 담배 한 대 피우고 해서, 아니, 담, 담배는 아니고 내가 껌 씹는다, 요새. 바로 터졌죠, 이거. 믹스 나오죠. 공격력을 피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아, 요거 다음에 좀 천천히 들어갈게요. 이게 보호가 있어야 되니까 일 분? 일, 이 분만 기다립시다. 보호 꼭 있어야 돼, 여기서. 진짜 팩트야. 야, 이거나 까보자, 우리. 이런 거나. 이거나 까봅시다, 이거. 이거랑 이거, 뭐, 등등등. 어, 멸시 버리자. 버리고 이거, 이거 까보자. 뭐 할 수 없는데. 뒤에 수상자 필요가 없다, 야. 한 번 더? 안 떠. 에보 지금용? 저거 실화냐? 이게 열심히 하는데 실화인가? 요새 열심히 하는데 노력이라도 하지, 내가. 역시 안 나오니까 오지 마세요. 예. <laughs> 역시 안 나오는 현, 현돈입니다. 아, 이거 한 이쯤? 이쯤? 이 밑에쯤 내려오면은 바로 갑시다. 한 이십, 삼십 초 남은 것 같네요. 이십, 삼십 초. 기다립시다. 아, 힘들다, 힘들어, 오늘. 갑시다.
추천은 역시 나는 데미지가 세다.
만렙 아니면 못 갈 텐데.
이게 디지몬 만렙이죠? 어, 디지몬 만렙 게이득?
어, 디지몬 만렙 아니면 엔던을 아예 가지를 못할 텐데.
그렇다네요. 근데 나 만렙 아닌데가 아닌데. 옛날이었으면 힐러가 있었죠.
아니,
옛날에는.
옛날이든 뭐든 간에 엔던 같은 자체가 만나 아니면 안 끼워준다고 애들이.
당연하죠. 그게, 그게 평타가 믹스가 뜨는데 애초에.
지금 내 아포, 아포가 체력이 버프 없이 체력이 오천삼백, 오천삼백인데, 오천삼백칠십.
여기에서 이제 한번 뜰 거거든요. 그게 역시 현실. 이게 한번 뜬다 그랬죠. 저 이거 메시, 메시 장판. 아, 이거 오늘 깨고 싶다 진짜. 이거 깨면은 진짜 나 그거 아니에요 형님들 진짜. 디마 창렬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그거 나오고 원하면 내가 돕니다 이거 진짜 오늘 혼자 솔현던. 아, 또다시 이제 또 메시가 나오겠지. 마대 장관 다음에. 아, 진화해야 돼?
어, 체력이
어, 알각이 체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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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뭐 어쨌다고요?
칠천
칠천 칠천구백팔십구.
역시 이거 칩
역시 이거 칩 때문에 그런가?
저요, 만육천, 만육천이요.
너 그거 버프 빨고서나.
버프
나 버프 안 빨았.
나도, 나, 나도, 나도 이거 채채만 끼면 할 수 있어요. 이만 넘어갈 수 있어. 삼만도 넘어가.
하여튼 나 지금 체력칩만 체력칩 두 개 껴져 있는 상태거든.
난 채채 두 개.
체력 체력이 오백 엠에 올라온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당장 샀지.
이거
이거 바로 사야 된다 하면서 바로 샀지.
근데 이거 이제 못 와요, 지금 여기. 보여요, 장판? 장판들이, 예, 정말 저렇게, 저렇게 쓰면 못 와요. 근처에 못 와요. 이쪽에 올라 그러다가 이제 저 장판하고 뒤질 수도 있어요.
이거 빨고,
이거 빨고 가면은 잘만 하면은 만 팔천 되겠는데.
네 개 장판 떴죠, 이제. 자, 이제 극딜 넣을 때다. 매그노야, 너의 힘을 보여줘.
니가
니가 빨리 끝내고 나와.
빨리 끝내고,
빨리 끝내고 나와서 나 껴줘 빨리.
애도 너무 가고 싶었나
니 때문에 내가 마약까지 사가지고.
니 때문에
니 때문에 내가 마약을 사가지고 왔어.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들어가서 디지몬 이동으로 바꾸고.
디지몬,
자, 깼다, 깼다, 깼다. 이거 무조건 깼다. 자, 여기서 다 마지막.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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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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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어요. 뛰어, 뛰어, 달려야 돼, 이거! 달려야 수 있다, 야! 저기까지 통과해야 돼! 아, 잡았어! 역시. 게이득. 아, 이거 소련단 진짜 놀았죠, 형님들? 깔끔했죠? 어. 아.
얼른 와.
얼른 와.
돌았어.
너 왜 안 나와?
돌았어, 돌았어. 됐습니다! 소련도 컷! 아, 존.